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뿔에 새겨졌거늘 들에 있는 나의 산아, 내 온 영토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내 재산과 내 모든 보물과 산당들로 노략을 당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 준 내 기업에서 내 손을 뗄 것이며 또 내가 너로 하여금 너희 알지 못하는 땅에서 내 원수를 섬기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내 도를 맹렬하게 하여 영원히 흐르는 물을 잃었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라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첨첨하며 가뭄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여호와로우신 보좌요 시작부터 높이 계시며 우리의 성소이시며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에 기록이, 기록이 되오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보라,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하나이다.
나는 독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아니하고 주를 따라 싸우며 재앙의 날도 내가 원하지 아니하였음을 주께서 아시는도다. 내 입술에서 나온 것이 주의 목전에 있나이다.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시니이다.
나를 박해하는 자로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나로 치욕을 당하게 하고 그들은 놀라게 하시고 나는 놀라게 하지 마시옵소서. 재앙의 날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시며 배나 되는 멸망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가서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
우리에게 이르기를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왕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이 너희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그 목을 곧게 하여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만일 삼가 나를 순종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며 안식일을 거룩히 하여 어떤 일이라도 하지 아니하며
다윗의 왕위에 앉아있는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며.
사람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에 뚫린 문들과 베냐민 땅과 평지와 산지와 네게브로부터 와서 번제와 희생과 소제와 분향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려니와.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예루살렘과 언약의 백성들에게 심판을 내리시기로 그 마음을 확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정하셨을 때부터, 아니 사실은 정하시기 전부터도 계속해서 예언자들로 하여금 언약 백성들에게 내릴 심판을 예고하시고 돌이키라고 끊임없이 촉구하셨습니다. 여러분, 유다의 죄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의 잘못이 무엇입니까? 얼마나 그 죄가 큰지 일 절을 보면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어서 지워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기록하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그 죄가 흔히 아시다시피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숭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그렇게 우상숭배를 선택한 더 근본적인 죄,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이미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같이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을 함께 찾아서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아멘. 여러분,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버린 것, 그리고 물을 가둬두지도 못하는 터진 웅덩이인 바알과 아세라의 웅덩이를 판 것이 언약 백성들의 가장 큰 죄악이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회개한다라고 했을 때 흔히 지엽적인 죄들, 누군가를 미워하고 어떤 일을 인간적으로 선택하고 분노를 내거나 화를 품거나 하는 일들을 흔히 죄라고 여깁니다. 그것들만 회개하곤 합니다. 내가 지은 모든 죄를 다 회개하겠다는 일념으로 그야말로 있는 죄 없는 죄를 다 하나님 앞에 고하고 생각나지 않은 죄를 생각나게 하려고 무진장 애를 쓰기도 합니다. 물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고자 하는 긍정적인 모습이지만요. 여러분, 우리가 회개해야 될 것은 그것보다도 더 근원적인 죄, 그것보다 더 중요한 죄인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느냐 떠나지 않았느냐, 하나님을 버렸느냐 붙잡았느냐의 문제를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여러 가지 지엽적인 죄의 행동들은 하나같이 근원적인 죄악인 하나님을 버림, 하나님을 외면함, 하나님을 잊음에 대한 결과이기 때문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버리고 잊고 외면하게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생수의 근원을 끊었기 때문에 웅덩이를 팔 수밖에 없다. 이것이 예레미야와 하나님과의 그 마음과 마음이 깊이 연결된 그 과정 속에서 내린 결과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걸 회개해야 됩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그 상태에서 돌이켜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을 믿으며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남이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이게 바로 이 장 십삼 절에 나왔던 말씀과 다르지 않은 것이죠. 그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났을 뿐만 아니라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 힘을 삼고 있는 사람들 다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런데 이와 정반대되는 자세가 바로 이어져서 나옵니다. 우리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칠 절과 팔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여러분, 시냇가에 심어진 나무에 대한 대표적인 성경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시편 일 편의 복 있는 사람에 대한 말씀일 겁니다. 복 있는 사람은 바로 물가에 시냇가에 심어진 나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시냇가에 심어진 나무는 씨가 날라와서 우연찮게 운이 좋아서 물가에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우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라난 나무가 아니라 주인이 직접 물가에 심어주고 자라게 하며 관심을 기울여주는 조경을 할 수 있는 조, 주인이 직접 조경을 하는 나무가 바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고 그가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그야말로 주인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관리와 관심을 받는 존재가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시편은 말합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더욱더 구체적으로 이 복 있는 사람의 정체를 말하는데요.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복 있는 사람입니까? 기도가 다 응답된 사람입니까? 재산이 많고 부유하여서 부족한 것이 없는 사람입니까? 그야말로 걱정 근심이 하나도 없고 건강도 괜찮고 자녀도 괜찮고 재산도 괜찮아서 내가 참 부족한 것이 없다 말하는 사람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진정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의뢰하며 여호와를 떠나지 않는 것이야말로 언약 백성에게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바로 이 예레미야는 알고 있었죠. 그래서 십이 절 십삼 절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 십이 절 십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영화로우신 보좌여 시작부터 높이 계시며 우리의 성소이시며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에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무엇이 의인입니까? 무엇이 죄인입니까? 어떤 기준이 우리의 의와 죄를 구분할까요? 여러분, 예레미야를 통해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한 것이죠. 의로운 행동과 의로운 행실이 우리의 의를 증명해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의뢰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의인인 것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착한 일이 아니라, 착한 행실이 아니라 하나님께 엎드려 하나님께 구하는 자가 바로 의인이요. 이렇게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모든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끝까지 살아남게 되리라는 것이 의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성도의 최고의 행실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다른 거창한 행동들, 거창한 말들보다도 오늘 우리가 주님을 믿고 의지하여 엎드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은혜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주님의 전부가 나에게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의 의미는 또 무엇입니까? 나의 전부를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의지하고 여호와께 의뢰하는 자에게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아서 은혜와 믿음의 선순환, 주님의 전부가 나에게로, 나의 전부가 주님께로 이어지는 그 은혜와 믿음의 선순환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보라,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하나이다. 나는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아니하고 주를 따라 싸우며 재앙의 날도 내가 원하지 아니하였음을 주께서 아시는 바라. 내 입술에서 나온 것이 주의 목전에 있나이다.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시니이다. 나를 박해하는 자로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나로 치욕을 당하게 마옵소서. 그들은 놀라게 하시고 나는 놀라게 하지 마시옵소서. 재앙의 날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시며 배나 되는 멸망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아멘.
아마도 우리가 이미 예상하는 것처럼 예레미야를 둘러싼 상황은 갈수록 더욱 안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 십오 절을 보면 예루살렘 백성들이 조롱하는 거죠. 네가 말한 심판이 언제 오느냐? 있는 대로 예레미야를 비난하고 손가락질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일수록 예레미야는 상황과 환경이 악화될, 악화될수록 예레미야는 어떤 선택을 하냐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으로 그의 자신의 삶의 자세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자신의 모든 삶의 근거를 오직 여호와께 둡니다. 자신은 그렇게 도망치고 싶었는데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않았다라고 고백합니다. 주님을 섬기기를 피하려고 도망치지도 않았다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나를 괴롭히는 저들에게 재앙이 빨리 임하게 해달라고 요구하지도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나의 의로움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내 결백함을 주님만이 아십니다. 내 입술에서 나온 모든 예언은 내가 상처받아서 저들이 미워서 나온 악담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신 말씀임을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라고 담대하게 십육 절을 통해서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예레미야의 모든 사역의 시작이 여호와로부터였습니다. 모든 삶의 근거가 오직 하나님이었습니다. 세상은 몰라줘도 하나님이 내 깊은 속을 다 아신다라고 하는 그 말 한마디에 그는 힘을 얻었던 사람입니다. 세상은 오해하고 손가락질해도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네 예언이 어디 있느냐 말해도 주님, 나의 예언이 주님께 있사오니 주님만 날 아신다라고 그는 담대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고치시면 내가 낫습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겠습니다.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시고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십시오 라고 말이죠. 모두가 다 자기가 잘났다고 터진 웅덩이만 파고 있었지만 고집스럽게 예레미야는 생수의 근원을 붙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 여호와를 믿고 의지하는 자의 의로운 모습인 줄 믿습니다. 우린 너무 쉽게 편한 길을 알아보고 선택합니다. 머리를 굴려서 도움 줄 수 있는 방편들을 생각해 봅니다. 오해가 생기고 억울해지면 어떻게든 우리의 결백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내가 그러지 않았다라고 따지고 듭니다. 예, 적어놓고 보니 이게 제 모습이더라고요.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익숙한 이런 모습들이 어떻게 보면 가끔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하는 데에는 실패하게 만드는 것은 아닐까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얼마나 증명하려고 합니까? 얼마나 오해를 풀려고 합니까? 얼마나 심판자 되신 하나님께 그 결과를 맡겨놓고 기다리지 못하고 있습니까? 예레미야와 같이 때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의지하여 억울하고 답답해도 주님께 맡겨놓는 삶, 주님이 아시며 주님이 기억하시리라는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우리의 터진 웅덩이들을 버리고 생수의 근원 되신 주님만 고집스럽게 붙잡는 삶, 바로 우리 새벽 예배자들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